요거에 비해서 보시면 어, 잘 못 자랐죠. 어, 잘 못 자랐죠. 어, 요거는 하나 시원찮고 이게 잘 못 자랐죠. 어, 이렇게 못 자란 거를 아, 엽면 시비를 해주는 거예요. 종합적인 그 비료 같은 데에도 붕소 아연이 다 조금씩은 들어있어요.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약하더라. 그러니까 엽면 시비하고 이럴 적에는 추가로 줄 적에는 어, 붕소 아연이 들어있는 어, 조금 많이 들어있는 거 어, 이런 거를 주면 좋다. 이제 이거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거는 어, 관주용으로 나온 건데 아, 그냥 여기는 관수시설도 안 돼 있고 하니까 조금씩 뿌려주려고요. 가지고 나왔거든요. 근데 여기 이제 붕소 아연 이런 게 다 들어있으니까 그게 혹시 부족해서 이렇게 잘 안 자라느냐 그렇게 생각해서 그 미량요소를 좀 뿌려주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그러니까 잘 안 자라는데 이렇게 지금쯤 사월달 안에 조금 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. 이게, 이게 작년에 그냥 꽂아놓은 건데 잘 안 자랐길래 이렇게 좀 뿌려주려고. 이렇게 관주 안 하셔도 이렇게 하고 물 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뿌리시고 뿌리시고 여기 보시면 아까 미량요소 뿌리셨죠? 어, 하얗게 보이죠? 여기 하얗게 하얗게 보이시죠? 어, 이게 나무가 작년에 무녀리를 갖다 꽂아놨는데 올해 크지도 않고 이렇게 어, 꽃도 안 맺었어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어, 미량요소를 좀 추가로 더 줘보자고요. 어, 이렇게 먼저 뿌린 데다가 이렇게 여기 관수 주는 게 없으니까 아, 이렇게 물을 뿌리시면 돼요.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못 자랐어요. 이렇게 못 자랐으니까 이렇게 도보만 뿌리면 이거 다 녹아버려요. 이렇게 못 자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어, 아연, 붕소 이게 들은 거를 더 미량요소를 더 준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